<laughs> 예, 보입니다, 형님. 어, 이쪽 뒤에요. 이따 물 받아드릴게요. <laughs> 담배 끊으다 빠져버려요. <laughs> 제일 좋죠, 형님. 시장 괜찮나? 다 괜찮네.
모르겠구만.
<laughs> 예! 예? 예!
오, 딱 크다.
와, 또 시찰당 다 좋다.
오, 좋아. 오, 크다.
히트! 오오오.
잡으시네.
히트!
오!
오호! 와, 따 크다. 오호. 오!
오!
오! 아니, 없어도 됩니다, 저는. 저는 잘 먹여요. <laughs>
와, 저
와, 또 우리 벌써 다 잡은데. 오! 오! 오, 크다.
오, 크다.
사진 한번 찍어줄게요. 와, 또 투히트.
이씨, 뭐.
오! <laughs>
오!
오! 형님, 잠깐만, 잠깐만. 형님, 사진 한번 찍어줄게요. 형님, 아니, 아니, 그대로, 그대로, 그대로 있어, 형님. 펴라, 펴.
그만 때려.
이렇게 해갖고, 이렇게 해야 돼. <laughs> 조합으로.
방향을 맞춰갖고.
예. 히트! 어. <laughs> 오! 김희 히트! 어. <laughs> 예, 알았어, 형님. 그치?
문어 아닌 거 아니야 혹시? 아이 뭐. 에라 좀.
와, 땅 크다, 형님. 다리 잘랐네.
야, 안 찍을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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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야, 몇 명을 했어, 몇 명? 야, 너무 싸지 마라.
오늘 문어들이 사진 잘 안 찍어주네. 좋다.
아, 뒤로, 뒤로 넘어갔어요.
떨어졌어?
<laughs> 한번. 와, 잘 잡네요, 오늘. 그 문어예요. 그죠? 그죠, 그죠? 나 문어인 줄 알았어, 방금. 오! 오! <laughs> 히트! 뜰지, 뜰지?
이건 아닌 것 같아. 몇
오, 문어, 문어, 문어! 뜰지, 뜰지?
에?
<laughs> 바로 머리 맞춰, 내리자마자. 오!
와!
오! 오!
우와!
와! 와, 형님, 낚시, 낚시. 와, 형님 있어봐요.
우와!
사진 한번 찍어줄게요. 우와.
아까 잡았을 문어 들었다.
형님, 뭐? 오!
근데 이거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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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, 문어가 잡았구나. 문어, 뭐, 형님, 낚시, 낚시. 터쳤어요?
빠졌대요.
어, 이거 빠졌어. 어? 통발.
아, 다 있네.
오, 크다.
형님, 오늘 해가 떼. 저는 야무지게 걸어갖고 안 터집니다. 뭐냐, 놀러 오시죠? 우리 형 놀러, 우리 형 지금 낚시하러 오던데요.
오, 괜찮네. 우와, 싸. 우와.
나 진짜 참. <laughs> 얼마나 사이즈 좋네. 아, 제. 오!
뭔데?
왜?
했다라 했다.
사장님 가봅시오.
프로타에 지금 문 한 마리, 오, 크다! <laughs> 좋다. 다 잡아먹고 오네. 이제!
어이, 떨어졌다, 이씨.
와!
제대로 먹었어요. 퍽 치면 됩니다, 형님. 퍽. 오, 글령님! 그거예요, 그거!
형, 뜨지요?
<laughs>
어디서요? 에이, 에이.
오.
이것이 아니야, 이거?
깊어요, 형님. 잘해야 돼요. 좋아. <laughs> 오. <laughs> 오! 터지려면 여기도 문어가 터져요, 한 번씩. 와, 빼야 된다. 어, 일단 올려주세요. 가운데로. 이 전문가랑.
그건 내 걸 한번 끄집어낸디.
<laughs> 뭐야? 왜? 아, 예. 이게 봐요.
야, 씨.
이쪽이 저쪽보다 아파.
오, 어, 좋다.
오, 크다.
달핀 느낌 달핀데.
쬐건데, 씨.
우리 여기가 이쪽이 많이 나와요. 히트.
서른한 마리나?
예?
삼십육.
몇 마리요?
서른한 마리?
서른 한 마리? 와.
우리 매부.
열, 열둘,
영아, 셋,
구십오, 구십오에
오, 오징어 하나.
와, 와. 이거 완전 저업이에요, 저업. <laughs>
얼마나 치나 될까?
지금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시가로 보면 무게가 키로가, 만약 이것만 해도 지금 한 이거 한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안 될까요?
그러니까.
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개 잡고,
이십오 킬로그램, 삼십 킬로그램.
그러면 이제 키로에 큰 것들은 한 삼, 사만씩 하더라고요. 그러면 그만 육십만 원, 칠십만 원 돈이에요, 이거 지금. 육십, 칠십만 원 돈이에요. 와.
와.
안 들어가구만, 비닐.
일박이를 거부했네. 큰일 났다.